30살에 시작을 해도 연금 준비 늦지 않다. 연금만으로 66세부터 8천만 원 연간 받을 수 있다. 대박이네요. 모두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성지연입니다. flex가 요즘 대세잖아요. 100세 시대인데 과연 70대, 80대가 돼서도 flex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 로렉스가 연금만으로 노후에 flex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 옆에는 연금만으로 따박따박 노후를 즐기실 준비를 끝내신 킹따박 손수진 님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수진입니다.
노후를 어떻게 준비를 하셨길래 킹따박 호칭까지 얻으신 건가요?
저에게 연금은 저의 미래의 자존심입니다. 성 기자님께서는 혹시 내가 만약에 은퇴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은퇴 소득이 있으면 큰 문제가 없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뭐 아껴서 쓴다고 생각을 하면 그래도 100은 넘어야 되지 않을까요?
현재 보면은 은퇴를 하신 부부의 최소 생활비가 176만 원 정도 필요해요, 월로. 그리고 적정한 생활비는 한 243만 원 정도가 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60세 은퇴를 하고 82세까지 은퇴 자금으로 생활을 하려고 하면 사실 6억 넘는 돈이 필요합니다.
6억이면은 되게 어마어마한 돈이.
네.
6억을 준비한다, 지금부터 준비한다고 생각하면 그냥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공포감이 이미 엄습해 오고 있는데 flex한 생활을 하려면 은퇴 후에도 뭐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는 걸까요?
네. 현재 나의 상태를 직시하는 게 좀 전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지나게 되면 정말 내가 55세가 되었든 60이 되었든 어떤 상태가 될지에 대해서 한번 직시해 보는 게 첫걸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혹시 성 기자님은 이렇게 지금 전 잘 모르겠어요. 성 기자님이 얼마나 준비가 잘 돼 있는지는 잘 모르는데,
네, 저도 잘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본인의 은퇴 소득 준비 상태를 한번 체크하시는 게 첫걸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어떤 방법으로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굉장히 편리해진 시대입니다. 지금 정부가 통합연금 포털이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만든 게 있어요. 이제 그 홈페이지에서는 제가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금융기관에 가입을 했던 연금 관련된 자산들을 싹 다 조회를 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냥 일반인들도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해서 모든 금융기관 전체 자료를 한 번에 다 조회가 가능하시고요. 저는 사실 통합연금 포탈이 은퇴 후에 나의 세계를 한 번에 보여주는 그 요한계시록 같은 그죠? 연금 계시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계시록에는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드는.
대부분 오해하시는 건데요. 내가 스스로 가입하는 연금도 있고요. 근데 강제로 가입되는 연금도 있습니다.
아, 국민연금 같은.
그렇죠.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요. 그리고 아마 성 기자님 이제 직장생활 하시니까 퇴직연금 분명히 회사에서 납입을 하고 있을 거예요. 강제 저축의 개념이죠. 내 의사와 상관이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좀 킹따박님의 연금은 도대체 어떻게 준비가 돼 있나?
네.
킹따박님이 조회를 하면은 다 나오는 거죠, 자산이.
네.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 이상 들어갑니다. 계속 이제 점검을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생각했던 계획대로 지금 연금 자산이 쌓여 있는지를 조회를 해야 되는데, 제 가입 내역을 다 보여드리기가 참 이게 연금이 약간 은밀하기도 하고 또 이게 저 딴에는 잘 준비가 되어 있다 생각하지만.
저희가 유튜브 채널이 플렉스잖아요. 편하게 보여주시고 자랑도 좀 하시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식으로 연금을 준비를 했는지를, 숫자는 중요하진 않잖아요. 그죠? 어떤 제도를 활용, 아, <laughs> 그런가요?
숫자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같이 점검을 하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한번 까보시죠.
네, 그렇게 하시죠. 네. 지금 보면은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추가연금 이렇게 영역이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이 돼서 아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처럼 지금 준비해야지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추가연금은 크게 생각 안 하시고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렇게 세 가지 영역을 중심으로 해서 조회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현재 얼마를 쌓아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더 편리하고 재밌는 기능이 있어요. 연금 포털에서.
어떤 거예요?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상태로 쭉 이제 가게 되면 내가 이제 나이별로 도대체 은퇴 소득이 연간 얼마가 생기는지 조회가 되세요.
지금 킹따박님 국민연금 수령하는 66세 지금 금액이 연간 8천만 원? 8천만 원이면은 거의 한 달에 세금을 떼도 5, 600은 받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대박이네요. 진짜 킹인데요?
아닙니다. 이게 착각입니다.
어떤 게 착각인가요?
이게 국민연금뿐만이 아니고요. 연금 포탈에서 은퇴 소득을 추정을 할 때는 굉장히 많은 가정을 깔고 계산이 되어 있어요. 이 국민연금은 지금 현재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그냥 65세부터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직장인들 대부분 55세에 퇴직을 하기 때문에 55세부터 국민연금이 나올 때까지 딱 10년. 이게 은퇴에서는 보통 이제 마의 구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마의 구간이요.
예, 은퇴 크레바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남극의 뭐 빙하 같은데 이렇게 탐험하다 보면 잘 가다가 이게 절벽 있죠. 낭떠러지 끝을 모르는 절벽. 분명히 이 위기를 잘 넘겨야 생존할 수 있는, 근데 절체절명의 어떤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은퇴 준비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요 기간을 어떻게 버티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사이에 그럼 국민연금도 내고 뭐 건강보험료도 내고 해야 되는 건가요, 계속?
일단 기본적으로 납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킹따박님이 보여주신 자료는 그 10년 동안도 소득이 계속 있고 국민연금을 계속 납부를 했다는 거를 가정했을 때 나오는 금액인 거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퇴직연금도 저의 내역에 60세까지 직장 생활을 하면서 현재 납부하고 있는 퇴직연금 금액이 납부가 되어야 된다는 가정을 깔고 있고요. 심지어 연으로 제 급여가 3.2%씩 올라갈 거라는 가정까지 깔려서 그 금액이 나와 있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희망적인 가정을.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현실은 충분히 좀 다를 수 있다라는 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연금 제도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냉정한 현실에 대응을 할 거냐, 이건 되게 고민이 되는 건데
네. 제가 직접 준비하고 있는 거는 딱 네 가지입니다. 사실 제가 금융기관에 가서 직접 가입한 퇴직연금 제도가 있어요. 그걸 보통 개인형 IRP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예.
IRP.
그리고는 또 하나 연금저축펀드가 있죠. 보험사 상품에 두 개가 가입이 돼 있어요. 그게 연금보험하고 변액연금, 개인형 IRP하고 연금저축펀드. 이 두 개는 제가 어떻게 운용을 했는지, 어떤 상품에 투자를 하고, 아, 주식시장이 어떨 것 같아, 채권시장이 어떨 것 같아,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맞게 제가 상품을 어떻게 운용했는지에 따라서 자금이 불어나는 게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펀드라는 거는 손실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은퇴 따박따박 연금을 받으려고 하는 건데 펀드로 하면 좀 위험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 것 같아요.
장기로 투자할 수 있는 어떤 연금 자산은 펀드로 투자하는 것도 좋다 생각이 듭니다. 장기 투자만 하실 수 있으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어느 시점까지는 투자할 수 있는 충분한 기간이 있어. 이런 자금들은 펀드 투자로 해서 좀 자금을 불리는 것도 저는 좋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펀드라고 하면은 조금 불안감을 가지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아까 말씀하셨던 보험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연금을 준비할 때 사실 두 가지 축으로 균형을 맞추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개인형 IRP라든지 아니면 연금저축펀드는 투자를 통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노리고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변액보험이나 연금저축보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나중에 은퇴 이후에 그 본인이 죽을 때까지 이게 종신으로 연금이 지급되는 또 특징이 있어요. 투자에 대한 성과 자체는 좀 약할 수는 있어도 어느 한쪽이 무조건 좋다 나쁘다 이렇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역시 킹따박님은 워낙 준비가 잘 되셔서 그런지 저같이 전혀 노후 준비가 안 된 사람 입장에서는 이 네 가지가 구분도 좀 어렵고 준비를 뭐부터 해야 될지 여전히 막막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저희한테 이거를 하나하나 따박따박 알려주시기 위해서 한 번 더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연금이 굉장히 복잡한 제도이기도 하니까요. 기초 스터디만 잘하시면 제가 한번 와서 같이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노하우를.
감사합니다. 저희 킹따박님을 모시고 오늘 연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다음 화에는 연금 중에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는 퇴직연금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다음 화에 만나요.